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와, 이게 얼마만이야? 너무 오랜만에 찍네. 그동안 이사하느라 너무 바빴어요. 어, 오늘 드디어 K리그 시작이다. 오늘 강원이랑 게임인데 이렇게 날씨가 안 좋냐. 작년에는 무관중이어서 분위기가 안 났거든요. 꼭 연습 경기 뛰는 것처럼 이제 분위기 좀 나겠네. 오늘 경기 안 가는 사람들은 오전에 운동하고 각자 가는 거라 이제 나는 운동하러 갔다가 이제 응원하러 가야지. 도착해서 빨래 가지고 올라가야지. 야, 이거 고프로 오랜만에 하니까 배터리가 왜 이렇게 빨리 닳아? 방이죠? 오랜만에. 축구 좀 정리 좀 해야겠어. 올해는 혼자 방 써서 이 침대가 비어서 이렇게 내 거 정리해서 운동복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입고 운동 나가야지. 이거는 방금 갖고 온 거, 이거 입고 오늘 운동 나가야지. 운동이나 나가볼까? 어, 이거 베리나, 베리나이스인가? 올해 낄 거예요. 이렇게 놓을 데가 없어서 이렇게 놨어. 한 삼십 개 정도? 여기도 이렇게 들고 운동 가야 되는데 먼저 보여줄 게 있어. 유소년 체력 단련실이 그 밑으로, 아, 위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 뭐야, 이걸 하나로 벽을 없앴어. 하나로 뚫었어. 저 끝부터 저 끝까지 다 프로팀이 사용해요. 엄청 커졌어. 유소년은 저 삼 층으로 올라가고 엄청 커요. 저 이제 준비할까? 아, 이렇게 운동 준비 다 했으니까 이제 운동하러 가볼까? 어? 오랜만이야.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일주일 남았지. 진짜 일주일 남았네. 아, 이거 아쉽구만. 이제 맨날 여기 앉아있는 네 모습 볼 수가 없는 거잖아. <laughs> 운동 끝. 와, 땀나는 거 봐. 비가 조금 오는데 그래도 이건 땀입니다. 끝났으니까 보강 운동 조금 하고 이제 씻고 가야지. 갑니다. 애들은 다 갔네. 나도 이제 아, 출발해볼까요? 갑시다. 이제 출발합시다. 이야, 오늘 뭐 찍으려고 그랬는데 찍질 못했네. 못 찍었어. 나도 너무 설레어갖고 축구장 가는 게 하나도 못 찍었어. 붙여야겠다. 이것만으로는 못 내보내. 이제 집에 들어가야지. 내일 또 바로 한번 찍어볼까? 내일 회복 운동하고 이제 안 하는 사람 운동하는 날이니까 한번 내일 찍어볼게요. 갔다 올게. 아유, 비가 많이 왔네. 기희 데리고 가야 돼. 기희. 기희가 태워달래요.
오, 쏘리.
아, 뭐야.
<laughs>
빨리 와야지.
이건 뭐야?
뭐, 그 이사, 이사팀. 어, 뭐야, 왜 이렇게 차려입었어?
집에 서울 집에 가요.
아, 서울 가? 운동 끝나고?
네. 어, 피곤하네. 피곤한데 잠은 많이 안 오더라.
잠 많이 안 못 잤어?
네.
출근 시간이니까 좀 막히긴 막힌다.
맞죠.
아이씨, 어제 또 어떻게 골 넣었어?
올해 세, 올해 내 꼴이다.
<laughs> 클럽 월드컵 때 세 골?
어.
아, 어제 겁나 웃긴 상황이 있었어.
왜?
누가 이렇게 킥을 빵 해서 거기서 너가 이제 물으면서 이제 헤딩을 딱 하는 상황이었어.
아, 아. 어.
근데 나랑 이제 명진이랑 성준이랑 호영이랑 이제 옆에서 봤거든. 갑자기 전부 다 백헤딩하면 안 돼.
아, 태안한테 살짝 이게 탁 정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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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
예.
고민했지?
아니, 예, 아니, 고민 안 했어.
안 할라 그랬어 애초에.
예, 애초에 안 할라 했어.
우리 잘하더라.
어제 좋더라, 얘들.
그지?
아, 진짜 그냥 조직적으로 좀 바뀌니까, 어, 밸런스가 좋아졌어.
아, 그래. 어, 밸런스가 어, 진짜 좋아졌어.
형, 잠깐 깜빡이 세워 캐, 캐고 있어.
아, 갔다 오게?
아.
어.
형, 아무튼 일로 들어가야 돼.
어. 저 차는 항상 있구나, 이마트.
어, 어.
왜, 왜, 수동 개. 아, 진짜.
저,
너 이제 알아보겠다.
뭐? 아, 저기.
응.
애그들아.
응. 흘리는 즉시 내리는 거 알지? 어제 경기 전도 분위기 좋았어?
어?
경기 전에도. 몸 풀 때.
괜찮네. 응.
몸 풀 때.
응.
윤구 잘하더라.
공부가 괜찮게 하더라.
그지?
그 뭐지?
아, 휴지 없는, 휴지 있어?
왜 쏟았어?
너가.
<laughs> 아, 휴지 안 들고 왔네.
휴지를 왜 안 들고 와? <laughs> 휴지를 들고 와야지. 당연한 거 아니냐.
Mistake.
두제도 완장 차더니 책임감 좀 있던데. 몸 막 날리던데. 올해, 올해 느낌 좋네. 변수만 없으면. 어, 흘렸어 차에?
음.
안 흘렸어? <laughs> 막 기가하면서 먹으니까 거기만 스키 찼다. <laughs>
아, 확실히 형, 좋은 게 좀 더 빠르잖아.
우리?
예. 예.
인성이랑 동준이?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약한 팀들은 걔들이 라인을 윙백이 겁나 올려가지고 가면 빌드업 무조건 길 거라고.
어. 어.
근데 우리가 사이드가 빠르니까 이 뒷공간이 계속 털리니까 나중에 못 나오더라.
어. 그치.
어.
처음엔 좀 나오다가.
어. 힘 있을 때 나오다가 <laughs> 몇 번 맞으니까 못 나오더래.
그치. 어, 못 나와, 못 나와. 그냥 파이브백으로 하는 거야.
어.
그러다 보면은 우리 태환이랑 영우가 그 중간 지점에서 공간이 많고.
어. 어.
동, 좋아. 동준이 잘하더라.
어, 잘하더라.
동준이 잘하더라.
빠르더라 없어.
어.
딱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게 빨라.
네.
인성이 그거 전반에 하나 못 넣은 거 있잖아. 동준이가 패스 기가 막히게 한 거.
어, 어, 어.
겁나 웃겼어. 나랑, 나랑 명진이랑 성준이랑 호영이랑 같이 봤거든?
아, 그거는. 네.
근데 탁 해서 인성이잖아. 이제 골로 찼으면 웬만하면 딱 일어나서 막 하잖아. 나랑 명진이랑 성준이 그냥 무표정이야. 그냥 이러고 있었어. 근데 호영이 옆에서 이러면서 와 이러는 거야. 근데 못 넣었잖아. 근데 우리를 딱 보더니 야, 너는 왜 안 일어나냐? 우린 예상했어요. <laughs> 이제 딱 전반에 그거 못 넣고 형 인성이 어차피 기회 한 세네 개 와요.
네.
한두 골 넣, 넣을 거예요. 무조건 넣어요 쟤는. 저러다가. 근데 씨 넣어버려.
영호도 초반에 약간 빨타다가 영호
누구? 영호? 초반에 얼타다가 뭐 한두 골 들어가니까 이제 지가 하더, 하고 싶은 대로 하더라.
괜찮아졌어요. 음. 이쪽에 왜 이렇게 이, 이게 이게
응? 너가 지금 콧바람이 세. <laughs> 이러고 있잖아.
형 클럽 월드컵 가서 그 진 게 다행이야.
어.
이 새끼들 얕보, 얕봤을 거라고 분명히. 맞지?
어, 상대팀?
예, 상대가 상대인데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어, 그지. K리그 우리를 봤을 거 아니야.
예.
클럽 월드컵.
야, 쟤들 저렇게 못하는데 저거밖에 못하네 이래 생각했을 거라고.
어, 상대팀 저렇게 못하는데 울산은 왜 이렇게 쩔쩔매?
어. 그냥 그 퀄리티가 다르잖아요.
어, 클럽 월드컵 걔네는 뭐, 씨.
형, 우리 우승한 준우승한 팀한테 그렇게 선전한 거야. 티그레.
아, 맞다.
응.
티그레이는
응. 그래도 힘 있을 때 한번 싸워봤잖아 조금.
어, 안 해보곤 모르지.
음. 질이 다르잖아, 맞지?
그지. 걔네 진짜 동작 하나하나가 다 다르니까.
현우가 또 막았어요. 그 그게 컸어 진짜.
아, 그게, 그게 컸어. 초반에?
어, 크로스 했는데 가슴 맞.
어, 알아, 알아. 그게 컸어. 그거 만약에 들어가서 몰라 또.
진짜.
어. 근데 우리 지연이 좋더라.
아, 진짜 연계 좋더라 연계.
연계가, 어, 어, 이제, 어, 웬만하면 안 뺏겨.
네, 좋아. 초반에 미스 좀 있다가 나중에 자리 잡으니까 괜찮더라.
그리고 수비를 잘해줘.
네, 맞아.
우리 공, 올해 공격진들이 수비를 잘해주지.
맞아, 동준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수비가 편하지.
네, 많이 그렇게 해야 돼 진짜.
맞아.
근데.
그렇게 해야 돼. 어제 재밌었어 경기 보는데. 홈 첫 경기 그렇게 딱 잘해버리니까 이제 사람들 기대하고 많이 오겠다.
네.
음.
아, 근데 진짜 이 조직력만 더 갖춰지면 진짜 좋아질 것 같아.
우리? 근데 내가 볼 때 조직력 더 갖춰져 충분히.
그러니까 충분히 할수록.
음.
우리 실질적으로 어차피 세 경기 한 거잖아 공식전은.
그치 그치.
광주, 인천, 포항이야.
어. 음.
하, 그거까지 딱 이겨야 되는데 맞지요?
맞아.
오, 왔어요, 좋았어요.
아이고, 나 진짜 청룡인 줄 알았네. 아, 추워. 오늘 왜 이렇게 춥니?
춥대요.
어, 오랜만에 이거 했, 이거 하고 있어. 아, 어제 프리킥 골 기가 막혔어. 나 딱 프리킥 나자마자 골이다. 밖에서 그랬어. 골이다. 저기서 프리킥을 왜 주냐. 우리 가람에 있는데 장난 아니야. 톡 칠 줄 알았는데 글로 찼대.
넘겨가지고 가 너무 가까워서 좀 쉽지 않았어.
어. 근데 글로 차면 무조건 못 막아.
형이나 현우였으면
아, 그럼 조수혁, 조현우 아니면 못 막아. 못 막아. 들어가자. 와, 오늘 너무 춥다.
자, 아, 부끄러웠네. 빨래 가지러 가는데 지하에 여자 중학교 선수들이 있어요. 저만 보면 very nice very nice 이래갖고 부끄러웠어. 구독 다 했대. 좋았어. 뭐 윤빛가람 이청용이 지나가도 very nice랑 사진 찍지. 역시 대세야. 아이, good morning.
Very nice. Very nice.
Oh, Bowflex.
See you.
See you.
Vamos. Last training.
어, 예.
<laughs> Last training. 어, 그냥 그렇지 뭐. 어? 운동해야지. 어제 되는데. 또 사인해줘야 돼?
네.
응. 긴 했네.
네, 기행 첫 번째로 했어요.
운동 준비 다 했으니까 이제 운동 갔다 와야지. 운동 갔다 올게요. 이제 오십 분 남았네. 빨리 준비해야지. 다리 털 밀어야 돼. 한 내일 모레 밀어야지. 윤준이 어디 아파? 어제 게임 뛰어서 아픈 거야? 몸 관리 들어가는 거야?
아니 아니요. 어제 뭐 십 분 뛰었는데 <laughs>
어? 어제 그 소리 괜찮아, 좋았어. 그렇게 아, 진심을 담긴 그 아쉬운.
간절했습니다.
그지?
여기서 나온 소리였어요. 여기서 나온 소리.
<laughs> 여기서 나, 입에서 나온 게 아니라.
여기 여기.
아, 민준이 슈팅 진짜 알아준대. 우리 팀에서 거의 탑쓰리 안에 드는 선수입니다. 민준이 슈팅력이.
제 거 놓고 세리머니 very nice 하겠습니다.
어? 약속? 오케이, 확, 확실히 좋았어. <laughs> 승현이, 우리 그 디데이 식스 육 일 남았어. 어, 뭐야 너는. 야, 승, 승현이 마지막 점심.
나 오늘 처음 본다.
아, 마지막 아니지. 나 그때까지 있을 거니까 건강하게 갔다 와. 알았지?
찍지 마세요. 속상하네.
<laughs> 그 텐션이 많이 낮아졌어.
속상해, 속상해.
요 근래 텐션이 많이 낮아. 나만 좋은가?
육 일 남으니까 속상하네.
<laughs>
마음이 착잡해.
밥이나 먹자. 오늘 편집해서 올려줄게. 네. 자. 너는 오케이, 잘 가. 열심히 해. 아, 뿌듯하네. 아침 우승했을 때보다 더 뿌듯하네. <laughs> 어. 운동 끝나고 치료받고 집에 가야지. 집에 갑시다. 챙길 거 다 챙기고. 이제 오늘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또 한번 찍어볼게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럼 끝!